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4년도 10월 4일 12시 24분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원래는 방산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들이 플러스 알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적 분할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 방산 외에 했었던 부분들이 이쪽 부분이 이제 떨어져 나갑니다. 그렇게 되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만 지금 가지게 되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항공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산 맞죠? 한화비전, 그 다음에 정밀기계, 한화시스템 맞죠? 쎄트렉아이 등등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방산이 아니에요. 요거 맞죠? 다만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방산이고요. 요 위에 것도 지금 방산이 아닙니다. 맞죠? 물론 이 군수품이 조금 들어가 있기는 해요. 들어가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 밑에 부분들은 싹 다, 어쨌든 인적 분할로 분리를 시켜 놓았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조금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현재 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남은 부분은 방산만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방산이 어마무시합니다. K9 자주포, K10, 그 다음에 천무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술지대지, 천검, 박격포탄, 장애물지대, 구축장비 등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현재 <clears throat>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인적 분할이 되고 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주식은 위쪽을 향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한 35만원까지 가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요렇게 생각을 잠깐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조금 더 가져가셔도 괜찮다. 어차피 지금 신고가 영역이라서 차익 실현을 하거나 그럴 사람들이 많이 없다. 왜냐하면 <coughs> 손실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더 가는데 굳이 빨리 팔 필요가 있을까요? 아마 그 생각을 아마 했을 거다라고 저는 봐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K9 자주포, K10, 그 다음에 천무까지 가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때 떠들썩했는 게 이제 이라크, 천무가 수출된다. 요런 이야기까지 좀 나왔던 것이었죠. 그리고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지금 또 어떤 게 이슈가 있냐라고 보시면은 아직까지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끝나지 않았고요. 최근에는 이란 이라크가 아니죠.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지금 미사일을 쏘고 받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다라고 <laughs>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coughs> 보시면 9월 달에 공급에 대한 이슈가 좀 나왔는데 금액이 좀 안 나와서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2.5%가 넘었기 때문에 나왔겠죠. 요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마트 팩토리라고 해가지고 구축이라 해가지고 신규 시설 투자를 조금 더 한다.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보셔서 아시겠지만요. 여기 보시면 LIG 넥스원 한화 천궁 이라크 수출 계약 뭐 요런 얘기가 나왔었단 말이죠. 맞죠? 지금 <clears throat> 보시면 천궁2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LIG 넥스원 한화 뭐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라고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지금 확정된 것은 아마 아닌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폴란드 자국의 천무 미사일 생산 공장 설립 위해서 한국과 또 이 계약을 했다라고 합니다. <coughs> 폴란드는 K2 전차에 이어가지고 K9 자주포까지 가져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현재 폴란드가 한국 무기의 우수성을 잘 압니다. 그래서 가지고 올라라는 것이고, 참고로 K2는 누가 만들죠? 현대로템이 만들잖아요. K9 자주포는 지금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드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천무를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요렇게 생겼다라고 합니다. K239 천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게 위로 올라가면서 미사일이 쏘지는 그런 부분이겠죠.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게 국방 우리나라 기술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폴란드 군비청하고 보시면은 K9 곡사포 다연장 로켓 맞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천무 로켓 미사일 생산 능력 건설한다라는 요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그 국방 무기가 괜찮은 이유가 분단국가죠. 분단국가니까 무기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coughs> 핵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맞죠? 핵확산 반지 조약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가입이 돼 있어서 우리는 핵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핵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무기들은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무기들을 지금 이 우리나라 땅에서 시험에서 써볼 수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수출을 하는 거죠. 수출을 해봤는데 폴란드 쪽에서는 굉장히 능력이 괜찮다라고 평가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맞죠? 폴란드가 왜 이렇게 자꾸 살려고 하냐고 하면 폴란드 옆에가 우크라이나예요. 우크라이나. 러시아하고 전쟁하고 있어요. 맞죠? 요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제 그 이란, 이스라엘입니다. 언제 전쟁이 날지 몰라요. 지금 바이든 쪽에서는 이스라엘이 이란의 석유시설 공격할 것이다 라고 하는 요런 이야기 때문에 오늘 보시면 유가가 5% 이상 급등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이슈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돔이다라고 하는 요런 이제 무기가 있어요. 아이스돔이다라고 하는, 죄송합니다. 아이언돔이죠. 죄송합니다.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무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대공 방어 미사일 이건데, 공격 무기보다는 공격이 들어왔을 때 그 미사일을 공중에서 타격하는 이스라엘 아이언돔입니다. 요런 게 있습니다. 이란이 180발을 발사했지만 이것도 막아냈다라고 합니다. 이게 성능이 굉장히 좋은가 봐요. 그만큼 지금 현재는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난 게 아니다. 전쟁의 기운이 완전 평화라고는 하지만 전쟁이 완전히 종료가 됐다. 이런 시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방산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또한 폴란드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전쟁이 더 길어진다면 그 주변국들, 폴란드를 비롯해서 우크라이나 주변국들까지 우리나라 무기를 살려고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실제로 현대 로템 K2 전차가 루마니아까지 진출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K9 자주포라든지 천무라든지 루마니아 쪽에 다시 팔 수도 있겠죠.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방산 쪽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보유 의견 드리고요. 이거 더 간다. 그리고 이전의 고점을 넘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 보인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현재 저희가 주식 회생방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요, 저희가 여기 카페가 있죠. 카페가 있는데 회생방 무료 체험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카페가 있고요. 요거 이제 누르시면, 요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일 무료고요. 여기 보시면 수익 인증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세 종목 나가서 세 종목 모두 수익 인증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어떤 종목 나갔느냐, 뉴프렉스 6%, SAMG 8.63%, 덱스트 3% 이렇게 해서 수익을 다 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현재 무료 텔레그램방에서도 추천이 나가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